칫솔홀더 이걸로 준비하세요. 맥미 벽 자동 자기 흡착 역방향 칫솔 홀더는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. 욕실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깔끔함이 느껴집니다. 칫솔과 치약이 함께 보관되니 아침에 바쁜 시간에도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흡착력이 뛰어나서 벽에 잘 붙어 있습니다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벼운 것도 장점이에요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죠. 욕실 액세서리를 찾고 계신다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 디티그린 무타공 수납형 칫솔걸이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설치가 간편해 무타공으로 손쉽게 붙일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 재질로 만들어져 견고하고 세련된 진그레이 색상은 욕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사구 디자인 덕분에 가족 모두의 칫솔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뒤쪽 수납 공간은 치약이나 면도기 등을 보관하기에도 아주 유용합니다. 청소도 간편해서 물때나 먼지가 쌓여도 쉽게 관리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다만 한 가지, 설치 후에는 위치 변경이 어려우니 처음부터 잘 생각하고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, 주방이나 욕실을 깔끔하게 정돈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무타공 칫솔꽂이 사씨올오알 다용도 거치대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다양한 색상으로 인테리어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 좋고 설치가 간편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기에 따르면 디자인도 예쁘고 견고하다는 평이 많더라고요. 크기는 약간 작다는 의견도 있지만 작은 화장실에서도 공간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. 특히 치약이나 칫솔을 정리하는데 편리함을 느끼신 분들이 많으니 깔끔한 욕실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